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시편 51편 1절부터 19절까지 대독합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좇아 나를 긍휼히 여기시며 주의 많은 자비를 좇아 내 죄과를 도말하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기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대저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판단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모친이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중심의 진실함을 주께서 원하시오니 내 속의 지혜를 알게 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를 씻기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나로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듣게 하사 주께서 꺾으신 뼈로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도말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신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주는 제사를 즐겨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않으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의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이다. 주의 은택으로 시온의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그때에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저희가 스스로 주의 단에 드리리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 대한 오해를 풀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여러분에게 생명과 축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 시편 51편은 다윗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왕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 때 회개하는 모습을 그린 장면이 다윗 시로서 시편 51편에 기록된 말씀인데, 시편 51편의 줄거리를 쭉 보면 전개가 어떻게 되느냐면, 하나님은 누구시냐? 하나님은 인자하신 분이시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긍휼히 여김을 받을 자이온데 왜 그러느냐? 자기 자신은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냐? 죄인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 죄를 내게서 도말하여 주세요. 이 죄를 내게서 해결해 주세요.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서 내가 범한 죄과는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죄를 지금까지 해결해 보려고 막 번제도 드렸지만 하나님이 그 번제를 받지 아니하시는 그 이유를 깨달았사오니 그 이유가 뭐냐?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 회개한 회개는 그냥 의식적이고 외식적이고 형식적인 회개였지 상한 심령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나의 죄과를 해결받기 위해서는 내게 상한 심령이 필요하오니 내게 상한 심령을 주시옵소서. 상한 심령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회개해서 내가 지금까지 평생 동안 하나님의 은혜로 산 이유가 하나님의 은혜로 산 이유가 바로 성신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의 역사 때문입니다. 그러니 원하옵나니 성신을 내게서 거두어 가지 마옵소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만약에 이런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이런 관계가 유지가, 이런 관계가 회복이 된다면 나는 이런 삶을 살겠습니다 하는 이 내용이 시편 51편에 있는 말씀이라 이 말이에요. 이게 우리 신앙생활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은 인자하신 분입니다. 여기서 왜 하나님은 인자하신 분입니다 라고 고백했을까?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통하여 내 죄를 해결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내 죄를 해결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렇게 허물이 많은 죄인이요, 나는 이 죄와 허물과 죄가 그렇게 많은 사람인데 이 죄는 세상에서 어떤 누구로부터 해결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범한 죄는 누구에게 범한 죄다? 하나님께 범한 죄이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내 죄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이 죄를 해결받기 위해서 나에게 상한 심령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이 다윗의 모습, 과연 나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이런 고백으로 기도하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잘 점검해 보십시오. 성경 말씀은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일의 교과서입니다. 교과서. 세상에서의 교과서는 관점마다 다 달라요. 사람의 관점마다. 그전에는 문교부에서 나오는 교과서 딱 한 권만 있었습니다. 지금은 아마 교과서가 5종인가로 제가 알고 있는데 지금은 모르겠습니다만 2, 3년 전에 제가 알기로는 교과서가 5종으로 알고 있어요. 출판사가 5군데. 그래서 학교마다 다 자기가 임의로 선택합니다. 4권인가가, 4종, 4종인가가 아마 좀 진보적인 그런 출판사가 출판한 것이고, 한 종이 그래도 어느 정도 보수적인 그런 이제 출판사에서 기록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내용이 다르겠죠. 보는 관점이 다르다 이 말. 그래서 세상에서의 교과서는 사람의 관점에 따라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라고 하는 교과서는 정확한 정답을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문제도 해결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런 삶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와 관계, 하나님과 나와 관계가 이렇게 회복이 되어질 때 나는 이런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다윗의 시편 51편의 고백이라 이 말이에요. 우리가 한번 점검해 보세요. 과연 이런 모습인가? 앞뒤 다 빼고 그냥 무조건 하나님 나를 축복해 주세요. 이거는 어설픈 믿음이고, 이거는 내용 없는 믿음이고, 이거는 하나님을 얻을 수 없는 믿음, 자기 혼자의 기복적인 신앙관에 불과하지 하나님과 거래를 이룰 수 없는 그런 전혀 무가치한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무슨 소리를 들을 때 이것이 내게 하는 소리인지 아니면 내게 하는 소리가 아닌지 이걸 잘 분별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보십시다. 어떤 사람이 화장실에 갔어요. 그래서 큰 볼일을 보는데 7칸에 화장실이 있더래요. 어떤 사람이 이제 요 첫째 칸에서 볼일을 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밖에서 화장실 이렇게 면서 화장실에 이렇게 두 번째 칸으로 들어오면서 안녕하세요 그랬더니 이 두 번째 오면서 안녕하세요 하면 들어오면서 안녕하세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아, 예, 아유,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화장실에 앉아서 식사하셨어요? 그랬더니 요 첫 번째 칸에 앉아있는 사람이 아, 예, 예, 식사했어요. 어떻게 식사하셨어요? <laughs> 그랬더니 요 사람이 하는 소리가 뭐냐면 야야 잠깐만 내가 이따 전화할게. 자꾸 옆 사람이 자꾸 뭐라고 물어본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게 지금 이게 커뮤니케이션이 이루어져요, 안 이루어져요? 이건 커뮤니케이션이 전혀 안 이루어지는 거야. 이 사람은, 자, 이 사람이 이 사람에게 얘기한 거예요. 여기 A칸 B칸이라고 하십시다. B칸에 들어간 사람이 A칸에게 얘기한 거예요? 아니잖아요. 지금 B라는 사람은 전혀 다른 상대방하고 전화 통화를 하는데 이 사람은 자기에게 얘기하는 줄 알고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신가요? 예, 식사했습니까? 식사했어요. 자기에게 하는 소리인 줄 알고 대꾸하고 자빠졌네. 그러니 이 사람이 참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그러니까 야, 옆 사람이 자꾸 이상하게 말 걸어가지고 이따 전화할게. 그리고 전화를 끊고 나가더라는 거예요. 정신병자인 줄 알았겠지. 그래서 우리가 인생의 삶 속에서 이 소리가 내게 하는 소리인지 아니면 내게 하는 소리가 아닌지를 잘 분별해야 돼. 내게 하는 소리가 아닌데 그 소리를 듣고 시험 든다. 이것처럼 어처구니 없는 소리, 이게 참 일이 어디 있겠어요. 에? 이게 내게 하는 소리가 아닌데 이것 때문에 시험, 나와 상관없는 소리인데 이것 때문에 시험 든다고 할 때 이거 참, 이게 얼마나 어처구니가 없는 짓이야. 그리고 두 번째, 내게 한 소리인데, 나에게 한 소리인데 나에게 한 소리로 안 들을 때 또 이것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소리, 이 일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정말 복된 귀가 어떤 귀냐? 요 들을 귀가 있는 귀야. 들을 귀. 세상에 들을 귀가 없는 거 참 불행한 거예요. 자, 보세요. 세상에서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잖아요. 둘이 싸웁니다. 막 언쟁을 높여 싸워. A와 이제 B가 싸울 때 지나가는 사람이 가다가 보니까 지금 둘이 싸우고 있네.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싸움 구경이잖아요. 근데 남자들이 싸우는 건 별로 재미가 없어. 여자들이 싸울 때 진짜 재미있어요. 머리끄댕이 쥐고 싸울 때. 자, 지나가다가 싸움이 재밌네. 그래서 이렇게 싸움 구경을 하다가 가만히 보니까 A가 잘못한 것 같아. 그래서 이제 C라는 지나가는 사람이 중지해 준답시고 A에게 아유 A 양반 좀 참으세요. 내가 들어봐도 A 당신이 좀 잘못한 것 같은데. 그랬더니 막 뭐야 하면서 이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에게 이제 이 같이 싸우다가 A라는 사람이 B는 내버려두고 C와 싸워요. 자 보세요. C는 자기와 전혀 상관없어. 그런데 상관없는 것인데 자기하고 상관 있는 것으로 만들어서 이것이 싸움이 된다 이 말이에요. 싸움이 돼. 여러분 이런 경우가 신앙생활하면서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러분이 남의 것 가지고 마귀 것 가지고 그걸 받아들여서 그것이 내 속에, 그것을 내 속에 품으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에디슨이 달걀을 품었다고 그러잖아요. 이 내가 달걀을 품으면 진짜 병아리가 거기서 나나 안 나나 품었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걸 막 보세요. 그런 어떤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다 지워버렸네요. 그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위대한 과학자가 나올 수 있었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런 거는 사실 안 품어봐도 전혀 이건 알 수 있는 내용이에요. 교육을 통해서. 그죠? 맞아요? 만약에 학교에서 야, 닭의 품에는 닭 품은 그것이 약 20 몇 도이기 때문에 20 몇 도 그걸 딱 유지해줘야 며칠 동안 약 한 20일, 21일 동안 유지해줘야 그것이 딱 계란이 부화가 되어서 병아리가 되는 거야. 이건 교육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굳이 안 품어봐도 되는 거야. 여러분 무엇더라 계란을 품고 있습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힘들어. 노동 낭비, 어디 뭡니까 또 자원 낭비지. 여러분 우리는 안 품어도 될 걸 품어서 그것이 내게서 죄로 발산되고 근심이 되고 괴로움이 되고 마귀 역사가 되고 시험이 되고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질 때 이것이 얼마나 손해냐니까. 그럴 때 내 스스로 자기 자신을 가두는 폐쇄적인 인간이 된다 이 말이에요. 어떤 인간? 폐쇄적인 인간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를 만나도 자유할 수 있어야 돼요. 누구를 만나도, 원수를 만나도 자유할 수 있어야 되고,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도 자유할 수 있어야 되고, 그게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내가 예수 믿기 때문에 천국 간다. 예, 맞습니다. 그러면 예수 믿는 믿음의 삶이란 무엇이냐, 요게 중요해. 사람들이 요것만 강조해, 이것만. 근데 요 믿음을 그냥 마음으로 믿는 믿음으로만 딱 여기서 국한시켜버려. 요 믿음을 마음으로 믿는 믿음으로 딱 국한시켜버린다니까. 이 믿음은 삶까지 적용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믿음은 어디까지 적용돼야 돼요? 삶까지 적용되어야 돼요. 그래서 목요일 날 여러분들에게 성경 공부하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람들이 야고보서 하면 딱 가장 먼저 첫 번째 떠오르는 것, 첫 번째 떠오르고 두 번째 떠오르고 세 번째 떠오르는 것, 첫 번째부터 마지막까지 떠오르는 것을 뭐라고 생각하느냐? 야고보서의 주제는, 제가 야고보서의 주제가 뭐죠? 아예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야고보서의 주제. 사람들이 생각하는 야고보서의 주제가 뭐냐, 해지야. 사람들이 생각 일반적으로. 그래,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이것만 야고보서의 주제로 생각해요. 그런데 이것은 하나의 한 부분에 불과한 거예요. 그러면 야고보서에 기록된 이 중심 내용이 뭐냐? 행함을 강조한 것이 아니라 참된 믿음, 진실한 믿음, 진실한 믿음, 온전한 믿음, 요걸 강조한 것이 야고보서라 이 말이에요. 행함을 강조한 게 아니야. 뭘 강조했어요? 참 믿음을 강조했어요. 진실한 믿음을 강조했어요. 온전한 믿음을 강조했어요. 그러면 야고보서에서 말한 참 믿음, 진실한 믿음, 온전한 믿음이 뭐냐라고 할 때 첫 번째가 뭐라고 그랬어요? 정경희 원사님 기억나시죠? 첫 번째가, 첫 번째 온전한 진실한 믿음이 뭐냐? 시험과 시련을 이기는 믿음이라 이 말이에요. 이게 온전한 믿음이야. 그러니까 행함에 관한 이 믿음은 하나의 부분적인 거지 야고보서 전체를 대표하는 말씀 중심의 주제는 아니라 이 말이에요. 중심의 주제가 뭐예요? 참 믿음이 무엇이냐? 진실한 믿음이 무엇이냐? 온전한 믿음이 무엇이냐? 해서 여러분들에게 쭉 7가지를 얘기를 해줬잖아요. 7가지. 그게 야고보서의 주제라고. 7가지. 그 중에 하나가 행해야 무슨 믿음이다? 참 믿음이라는 거예요. 행해야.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이 행하지 않고 그냥 마음만 가지고 있느냐? 그 가짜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가짜 믿음 가지고 천국 가겠습니까? 아니요. 진실한 믿음, 참 믿음, 행한 믿음, 온전한 믿음 가지고 있어야 천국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미안한 말이지만 거의 대부분의 성도들의 믿음을 볼 때 거의 요 마음에서 그쳐버려. 아, 마음만 진실하면 되지. 요 마음에서 그쳐버린다니까. 하나님이 보실 때 너 가짜 믿음이다. 너 참 믿음이 아니야. 너 진실한 믿음이 아니야. 자, 우리 정원숙 성도님 만약에 민준이하고 예진이죠? 큰딸이 예진이가 어버이날 나실제 괴로움하고 막 꽃도 달아드리고 선물도 드렸어요. 그 다음 뭐 1년 이제 1년 365일 중에서 두 날만 생일 생신 엄마 아버지의 생신하고 또 이제 어버이날만. 자, 혹시 어버이날이 생신 아니에요? 아, 다행이네. 그럼 두 번은 효도 받을 수 있겠네요. 두 날만 막 진실하게 효도 노래 부르고 363일 동안은 빰빰한 말썽 부리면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안 좋은 거예요. 마음만 가지고는 안 된다니까. 뭐가 있어야 되느냐? 삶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럼 과연 이 삶에 받쳐주느냐? 삶에 받쳐주지 않을 때 거짓 믿음이라는 거야. 거짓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 나라에 절대 들어갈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내 믿음이 진짜 거짓 믿음인가 참 믿음인가 한번 진단해 볼 수 있잖아요. 이건 뭘 보면 진단할 수 있어요? 에? 아니, 어떤 삶을 보면 진단할 수 있어요? 에? 내 믿음이 참 믿음인지 진실한 믿음인지 온전한 믿음인지 아니면 가짜 믿음인지 거짓된 믿음인지 외식된 믿음인지 뭘 보면 진단할 수 있어요? 어? 아, 그러니까 어떤 삶을 보면 진단할 수 있느냐는 거야. 어? 예? 행함? 주야장창 행함이구만. <laughs> 뭘 보면 첫째, 시험과 시련을 이겨내느냐. 못 이겨내면 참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시험이 뭐라고 그랬어요? 시험이 환난과 시험은 다 다르다고 말했어요. 환난과 시험은 다르다고 말했어요. 환난과 시험. 환난과 시험의 차이가 뭐라고 그랬어요? 환난과 시험의 차이. 혹시 기억하세요? 유미선 집사님, 환난과 시험의 차이. 정경희 권사님한테 못 물어보고 내 계속 이것만 쳐다봐도 돼. 시험은 보세요. 잘 들어보세요. 환난이라고 하는 것은, 자, 집사님 잠깐만 나와보세요. 환난은 겉에서 흔들어대는 게 환난이에요. 겉에서.
그러니까 요 환난은 아무리 환난이 있다고 이 속마음만 견고하면 절대 무너지지 않아. 근데 환난은 때로는 가지가 꺾일 수 있어. 때로는 이 환난의 바람 때문에, 환난의 풍파 때문에 잎사귀가 떨어질 수 있어요. 때로는 익어가다가 열매가 떨어질 수 있어. 그러나 뿌리채 뽑히지는 않아. 믿음만 견고하면. 그래서 환난 들어가세요. 그래서 환난을 당하지만 지옥 가는 건 아니야. 이해하세요? 시험은 뭐냐? 시험은 아예 속에서 썩어가는 거예요. 속에서 썩어간다니까. 그래서 얼굴을 보면 이 사람 시험 들었구나, 시험 안 들었구나 왜 알 수 있죠? 자기 속에 썩은 것이 얼굴로 표현되어 간다 이 말이에요. 얼굴로 표현되어서 나오는 거예요. 이해하십니까? 여러분 계속 거의 설교하면서 강조하는 게 뭡니까? 요 시험의 바람이 올 때, 이 시험이 딱 찾아올 때, 요 환난은 바람이나 풍파로 비유가 될 수 있어요. 바람이나 풍파로 흔들어 대는 거. 시험은 바이러스를 뭐라고 그러죠? 병충해라고 해야 되나? 이런 병충해 같은 거야. 병충해. 이런, 예? 바이러스 같은 거. 바이러스. 이게 시험이에요. 시험은 바이러스 먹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속에서 막 썩어가니까 벌써 속에서 썩어가는 사람은 인상부터 바뀌어요. 인상부터 바뀐다니까. 들으세요. 너무 중요한 얘기예요. 여러분, 환난을 당하나 시험은 들지 마세요. 환난을 당하나 시험은 들지 마라. 내 속에서 썩어갈 때 빨리 생명수를 공급받아야 돼. 생명의 말씀을 반드시 공급받아야 돼. 썩어가는데 그 썩어가는 현상을 제어하고 차단시키고 빨리 치료하지 않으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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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썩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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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죽어. 그리고 죽어서 끝나는 게 아니라 부패가 돼요. 그러면 여기까지 오면 구제불능이 되는 거예요. 자, 죽은 건 하나님 죽은 거는 살려낼 수 있어요. 근데 원래부터 죽은 건 살려내는데 살았다가 시험 들어 점점점 썩어가며 죽어가는 것을 다시 살려내는 것은 살려내기야 살려내지만 엄청나게 힘듭니다.
만약에 요 상황 속에서 시험 들어 자기 속에 썩어가고 있으면서 그것을 이겨내지 못하고 죽었다, 자, 죽어가고 있다라고 할 때 하나님이 딱 개입하셔서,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개입하셔서 만약에 시험에서 끄집어 내시려고 하는 작정과 계획이 있다면 엄청난 출혈이 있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하나님이 시험 들어 죽어가고 있는 사람을 살려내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딱 손대실 때 여기 엄청난 출혈이 있어야 돼. 그러면 이런 출혈이 있기 전에 빨리 내 속에 썩어가는 부분, 바이러스 먹은 부분, 병충해 먹은 그 부분을 빨리 치료를 받아야 돼요. 그걸 무슨 바이러스를 치료하는 걸 뭐라고? 안티바이러스? 백신. 아, 백신. 용서해 주세요. 빨리 백신을 맞아야 돼요. 빨리 백신. 백신을 맞지 않으면, 치료가 되지 않으면, 만약에 마귀에게 내줌이 된다면, 가룟 유다와 같이 마귀에게 내줌이 된다면 그냥 그거에. 그런데 만약에 하나님께서 안 되겠다, 그래서 그 영혼을 긍휼히 여기시고 살리시려는 작정의 계획이 있다면 그때는 많은 출혈을 하고 다시 회복이 돼야 되는데, 회복이 되기까지 또 엄청난 이게 힘든 그런 과정들을 겪어야 돼. 회복이 되려면. 그래서 우리는 빨리 항상 내 자신의 영적인 실태를 잘 점검하면서 내 믿음을 지켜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영적 생활이라는 것은 하나하나씩 섬세하게 느끼지 못하면 우리 영적 생활하기가 힘든 겁니다. 산성중앙교회에서 신앙생활하기가 쉬운 게 아닙니다. 그냥 다른 교회에서 영적인 진단 없이 신앙생활 교회 왔다 갔다 한다면 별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냥 마음적으로는 편하지만 그 마음은 절대 영혼의 마음은 아니야. 그건 육신의 마음이지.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하기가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내가 지금 진단받고 있구나 하는 것을 잘 여러분들이 깨달으면서 여러분들의 믿음이 정말로 참된 믿음, 진실한 믿음, 온전한 믿음, 가장 첫 번째 야고보가 다룬 것이 시험과 시련을 반드시 이겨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시험과 시련이 어디서 찾아오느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마태복음 24장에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게 첫 번째예요.